성부여 이 사람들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진리 위에 몸 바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성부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심과 같이 나도 사도들을 세상에 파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2025년 6월 25일 오늘의 복음 말씀과 독서. 이중으로 나오지.
네. 오늘의 복음 말씀과 독서. 성경을 읽기 전 드리는 기도.
오늘의 복음 말씀과 독서. 성경을 읽기 전 드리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제1독서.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을 다시 모아들이실 것이다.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이 모든 말씀, 곧 내가 너희 앞에 내놓은 축복과 저주가 너희 위에 내릴 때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몰아내 버리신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너희가 마음속으로 뉘우치고 주 너희 하나님께 돌아와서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대로 너희와 너희의 아들들이 마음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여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의 운명을 되돌려 주실 것이다. 주 너희 하나님께서는 또 너희를 가엾이 여기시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흩어버리신 모든 민족들에게서 너희를 다시 모아들이실 것이다. 너희가 하늘 끝까지 쫓겨났다 하더라도 주 너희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너희를 모아들이시고 그곳에서 너희를 데려오실 것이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너희 조상들이 차지하였던 땅으로 너희를 들어가게 하시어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고 조상들보다 더 잘되고 번성하게 해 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2독서. 서로 용서하십시오. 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의 입에서는 어떠한 나쁜 말도 나와서는 안 됩니다. 필요할 때에 다른 이의 성장에 좋은 말을 하여 그 말이 듣는 이들에게 은총을 가져다 줄 수 있도록 하십시오. 하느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속량의 날을 위하여 성령의 인장을 받았습니다. 모든 원한과 격분과 분노와 폭언과 중상을 온갖 악의와 함께 내버리십시오. 서로 너그럽고 자비롭게 대하고 하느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답게 하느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하느님께 바치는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내놓으신 것처럼 여러분도 사랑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복음 말씀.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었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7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7번이 아니라 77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신명기와 에페서서 마태오 복음 말씀에 잠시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묵상글은 바다킹 신부님과 새벽을 열매에서 바다킹 신부님의 글을 가져왔습니다. 몇 년 전 어느 본당으로 강의 갔다가 아주 곤란한 일을 겪었던 기억이 납니다. 급하게 강의 장소로 가고 있었는데 중요한 무엇인가를 두고 왔음을 깨달았습니다. 강의 원고였습니다. 물론 강의 때 원고를 잘 보지 않지만 원고가 없으면 때로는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기에 원고를 반드시 손에 들고 강의합니다. 그런데 이 강의 원고를 가져오지 않은 것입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강의 시작 1시간 전에 강의 장소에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주차장에 차를 주차한 뒤에 곧바로 편의점으로 가서 펜과 노트를 샀습니다. 그리고 근처 카페로 가서 강의 내용을 메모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아무런 문제 없이 강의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삶 안에서 뜻밖의 상황은 너무나 많습니다. 자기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에 당황스럽고 힘듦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때 그냥 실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무엇인가를 하려는 노력을 기울일 때 더 발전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편한 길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든 길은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행동하는 것이 됩니다. 무엇이 변화를 불러올까요? 오늘의 민족의 화해 일치를 위한 기도의 날입니다. 네, 오늘은 6.25이기 때문에 그렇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민족 분단의 아픔을 안고 사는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남북한의 진정한 평화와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해 기도하는 날로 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점점 그 기도의 필요성을 잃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서로 적대시하면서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같은 민족끼리 함께 해야 한다는 노력 자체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무런 노력 없이 어떤 변화가 이루어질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뜻에 맞게 기도하면 그 어떤 것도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그 하느님의 뜻은 뒤이어 나오는 용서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습니다. 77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라면서 무한한 용서가 하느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을 보내며 바치는 오늘의 기도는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용서할 수 없다면서 단정하면서 하는 기도를 통해서는 하느님의 뜻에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하는 기도 안에서 하느님께서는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오늘의 명언. 자신에게 물어보라. 난 지금 무엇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었는가를. 잭 캔필드님의 명언이었습니다. 마지막 묵상 성가로는 열절하신 주의 사랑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열절하신 주의 사랑 내 맘을 사르네. 거룩한 주의 성심 찬미 찬송하세. 영원한 무궁세에 그 마음 받들어 장검에 찔린 상처 그 크신 사랑을 온 천하 만 백성아 찬미할지어다. 무한하신 주의 사랑 헤아릴 길 없네. 우리들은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라. 영원한 무궁세에 그 마음 받들어 장검에 찔린 상처 그 크신 사랑을 온 천하 만 백성아 찬미할지어다. 이렇듯이.
당신을 주시며 꼭 성가할 때 이렇게 끊어지네, 중간에.
내 인생에 부족한 것들로 점검해 진 상처 거신 사람을 온천하 만백성아 찬미할지어다. 네, 성경을 읽은 후 드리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방송 중에 많은 에러가 생겼습니다. 그렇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하신 모든 님들 오늘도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거룩한 수요일 보내시면서 우리는 늘 오늘도 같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어렵고 곤란 속에 울부짖는 힘든 생활을 하시는 분들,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소외된 사람을 우리는 생각하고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많은 육신의 고통으로 병마와 싸우고 힘겹게 지금 견디고 있는 이들에게 치유의 은총을 내려주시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에게 하루속히 쾌유할 수 있도록 주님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분들이 하루속히 병마에서 싸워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과 희망을 가지고 주님께 믿고 기도하여 반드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특별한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성경 말씀에 베드로 사도가 친구의 잘못을 7번을 용서해 주어야 하는 말에 7번에서 77번이라도 용서해 주어야 한다. 무한한 용서를 해야 한다는 주님의 자비의 말씀을 우리 모두 국민들이 깨달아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지도자들이 그것을 깨닫고 반성하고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갈 수 있는 지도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많은 국민들이 기도하는 자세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우리는 집안에서 가정을 이끌어가는 가장이 잘못되어 갔을 때 그 가장을 외면하고 질책하고 받아주지 않는다면 그 가정은 파괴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그 가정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잘못된 걸 다독거려 가면서 이해하는 방향으로 노력해야 하고, 그럼으로써 그 가장의 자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가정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가장이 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 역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가정은 작은 국가고 국가는 가정의 큰 국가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또 국민들은 그들을 따르고 이해하고 보듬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무한한 용서를 해주어야 한다는 주님 말씀의 뜻에 깊이 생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함께 해주신 모든 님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종료하고 내일 아침 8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방송 종료합니다.